안녕하세요, 유유자덕입니다. 벌써 날이 많이 따뜻해졌죠. 이제 삼월이 됐기 때문에 잠깐 추워지긴 했는데 사실상 삼월이면 이제 season on입니다. 제 옷도 보세요. 이제 얇은 이제 자켓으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봄이 됐어요, 진짜. 그러면서 이제 자덕들이 슬슬 활동하는 이 시즌이 돼서 업체들도 바쁘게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업체들은 이제 신제품을 또 출시를 하고 판매를 하고 해야 되니까 홍보도 하고 하는데, 그런 신제품 발표 현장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백 퍼센트 고글 meetup 행사라고 하는 행사에서 이제 신제품 발표도 하고 제품에 대한 소개도 하고 인플루언서들 이제 모아다가 뭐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런 행사 가면 대부분 그 인스타 하시는 분들이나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 이제 데려다가 이렇게 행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번 그 meetup 행사는 조금 색다르더라고요. 네, 성수동에 있는 한 공간에서 이제 행사가 있었는데 백 퍼센트 고글 meetup 행사긴 한데 여기서 이제 요것만 수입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제품들을 또 수입하고 이렇게 판매하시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전반적인 또 이렇게 전시도 해놓고, 왜냐면 오시는 분들이 어차피 다 그 자전거 타시는 분들 아니면 러닝 하시는 분들 두 가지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용품이 조금 겹치죠. 의류라든지 뭐 고글, 그 다음에 뭐 순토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가서 여러 가지 좀 구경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 시엘레, 여기는 이제 러닝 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사용하시는 의류 브랜드인데 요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예쁘죠? 그리고 있는데 익숙한 분 연프로님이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재, 아, 안녕하세요.
이거 <laughs> 너무 안 더워요?
오늘 저, 여기 저기 클럽인 줄 알고 왔는데, 예, 클럽이 아니네. 저기 클럽 초대받고 왔는데, 예, 클럽이 아니네.
<laughs> 그러네. 그러네. 여기 미러볼이 여기 있네.
어이씨. 예, 저 신발까지 다 클럽으로 잘못 왔나 봐요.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재명아,
어, 형님 안녕하세요.
너 왜 꼭 자전거 안 타는 데서만 만나냐?
그러게요.
이 친구는 재명이라고 포토그래퍼예요. 뭐 프로라고 하기는 좀 뭐한데 아마추어, 우리 자전거 타면서 포토 하는 친구인데 사진 너무 잘 찍어가지고, 재명이 말고도 이렇게 포토 하시는 분들이나 연프로님처럼 이런 프로 선수들 아니면 동호인 중에서도 엠씨터 분들, 동호회 그런 그룹장들, 이런 분들도 많이 초대가 됐어요. 막 유튜브 하는 사람들 아니면 막 인스타 하는 사람들 막 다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물론 저도 그러지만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만 잔뜩 모아놓으면 뭔가 저는 그냥 좀 별로 그렇게까지 좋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이쪽 영역에서 이렇게 이타적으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좀 초, 초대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좋았어요. 아, 이것 좀 궁금했는데.
어떤 거요? 어, 근데요?
라이프 스타일
처음 보는 아닌가?
아, 이거 저 집에 두 개 있어요.
하나 가져와.
하나요? 강도네, 이 칼만 안 들었지.
바로 대답을 안 한다.
바로, 씨. 저 순간 너무 당당하게 얘기해서, 얘기,
<laughs> 야, 엄청 가벼워.
그냥 뭐 광고 채널이 아니라 ambassador라고 할 거면 동호인들이나 아니면 관련 사람들한테 좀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 영향력을 주는 사람들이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 단순히 뭐 그냥 팔로워가 많고 채널에 구독자가 많고 view가 많이 찍힌다, 그거 가지고 그냥 이제 광고 홍보 많이 퍼뜨려진다, 뭐 이걸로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치부되기에는 이쪽 산업에서도 좀 변화가 있어야 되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요즘 마케터분들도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오늘 행사의 취지를 물어보셨는데, 원래는 사실 신제품 출시될 예정이었는데 출시가 지연돼서 지연된 김에 사실 저희가 코로나 이후로 이런 행사를 한 번도 못 해봐서 저희 브랜드 계속 도와주시고 앞으로 많이 도와드릴 분들을 이제 초대를 드렸고요. 만나 뵙고 싶어서 이제 좀 감사의 말씀도 드리고.
여기 수입사 이름이 이제 올포기어라고 하는 수입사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파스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세파스에서 하는 행사들하고 같이 연계해서 되는 것도 많고 한데, 이제 여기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하는 행사들이나 이런 거 보면 러닝 크루라든지 라이딩 크루, 등산 크루 막 이런 것들을 이제 모집을 하고 막 해요. 근데 단순히 뭐, 뭐 인스타 팔로워 많으면 뽑아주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코스를 미리 분석하고 리딩을 해줄 리더들, 이런 사람들을 뽑아서 지원을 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열심히 예쁘게 사진 찍어서 이렇게 제공해주는 이런 포토분들, 이런 좀 이타적인 분들한테 더 지원을 해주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전 예전부터 알았거든요. 이렇게 봐왔는데, 에이 그래도 그렇지 설마 팔로우 많은 애들 뽑아주겠지, 그리고 그런 사람들 가지고 결국은 인플루언서 애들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이렇게 리딩 해줘라, 뭐 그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런 리딩 해주시는 분들 말고 나머지 멤버분들도 진짜 열심히 여기에 임하시는 분들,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위주로 이걸 구성을 하더라고요. 되게 멋있다 생각을 했고, 여기서 오늘은 이제 백 퍼센트 고글 뭐 행사였지만 여기서 하는 다른 브랜드들 행사들 이런 것들도 되게 관심이 가더라고요.
피폴라 렌즈 같은 경우 이제 햇볕이 되게 강한 날에도 이제 액정 같은 게 보이는.
그리고 뭐 이제 새로 나온 고글이나 현재 판매되고 있는 고글에 대한 뭐 성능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셔서, 그냥 사실 예쁜 거 써왔는데 아, 요게 또 기능이 또 이렇게 다 다르구나 알게 됐는데, 제가 여기 영상에서 그거 뭐 다 얘기해서 뭐 합니까, 그쵸? 그리고 참고로 오늘 이 영상은 뭐 영상을 만들어주는 조건으로 여기 뭐 참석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제가 그냥 회사에 뭔가 이런 마케팅적 행보가 멋있어가지고 그냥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남기는 겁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행사는 굉장히 짧게 끝났어요. 뭐 한 시간 정도 걸렸나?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제품 설명 간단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백 퍼센트 고글 이제 신제품으로 나오는 게 두 개 있는데 그 두 개 좀 소개해 주시고 그리고 끝이 났습니다. 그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간단하게 럭키 드로우 추첨해서 선물 좀 나눠주시고 했습니다.
십오 번.
안녕하세요. 십칠 년 동안 자전거 선수 생활했고 지금은 팔당에서 벨로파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선수시구나.
카페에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분도 이제 첫 번째 선물 받으신 분인데 이제 선수 출신 분이시고, 그 다음에 러닝 쪽은 제가 하나도 모르잖아요. 근데 러닝 쪽에서 이제 오셔서 이렇게 선물 받으신 분들도 보니까 대부분 다 이런 분들 아니면 그 그룹장 분들, 그런 분들이시더라고요.
런닝하고 있고 지금 현재 언더아머 에디터로 활동하고 있는 기, 어, 런, 김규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물건을 팔아서 이윤을 남겨야 되는 이런 업체들이 마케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하기가 조금 부담될 거예요. 실, 실적이 바로바로 이렇게 전환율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직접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 채널을 통해서 우리 사이트로 몇 명이 들어와서 몇, 몇 개가 팔렸다, 막 이런 게 바로 나오는 그런 종류의 인플루언서들이 아니니까. 근데 우리 실제로 동호회 활동 같은 거 하고 하면 막 에스엔에스 활동을 활발히 하지 않더라도 우리 동호회에서 영향력이 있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사실은 이런 마케팅의 중심이 되는 게 맞는데 그 구조가 되게 어려웠거든요. 근데 그걸 하고 있는 거죠. 어? 결국 저는 뽑기 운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받지 못했지만 한 분씩 사실 다 막 이렇게 다니면서 인사하고 할 수 없는데, 아, 이런 이런 분들이 오셨구나, 간단하게 자기소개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렇게라도 좀 알 수가 있어서 좋은 행사였습니다. 다음번에는 사실 좀 이런 장르를 떠나서 러닝 하시는 분들하고도 좀 같이 뭔가 해보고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사실 어떤 마케팅이나 이런 사실 저희가 행사들은 네트워크를 만드는 일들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오신 분들이 사실 그냥 운동선수는 아닌데 거의 체육인의 삶들을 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근데 사실 저는 체육인이 아니잖아요. <laughs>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이제 운동 잘 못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우리 아재들을 대변해서 항상 요런 데 갈 때마다 그런 정체성을 잃지 않고 우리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새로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 에스 쓰리보다 여자애들은 이게 낫겠다.
예쁘다. 맞아, 맞아. 이게 렌즈가 난 이거 써볼래.
롱롱아, 너, 아, 너 이거 써봐, 지금. 이거 먼저 써봐.
이거요?
그러네. 약간 약간 멋있는 느낌이다.
어떤가요? 투명하다.
근데 이제 봐라, 이제 이런 거는 저기 자, 루나틱 써봐. 이제 안 어울린다? <laughs> 봐봐, 봐봐. 이제 안 어울린다.
봐봐, 봐봐. 아니, 왜, 왜 그래요?
봐봐. 이거 봐. <laughs> 고글 괴롭히지 말고 빨리 벗어. 이게 백 퍼센트에서 이제 새로 나오는 고글이에요. 아직 판매는 안 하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멋있죠? 그리고 또 요거 요렇게 코 받침이 요렇게 튀어나와 있는 요 제품인데 잘 타는 사람이 써야 될 것 같은 좀 강력한 디자인이고, 그 전에 썼던 거, 지금 저희 롱롱이가 쓰고 있는 거, 저거는 에스 쓰리랑 디자인이 좀 상당히 유사한데 에스 쓰리보다 조금 더 기계적인 멋이 있더라고요. 멋있어요. 저 제품들, 새로 나오는 제품들은 그리고 기존 제품들보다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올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실제로 출시하게 되면 또 엄청나게 잘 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날 행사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간단하게 샌드위치 먹으면서 이야기하고 마무리했고요. 또 저는 이런 데 가면 그냥 이렇게 보고 오는 게 아니죠. 여기 이사님 만나가지고 공동구매 할 수 없냐 또 이렇게 막 딜을 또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이쪽에서 수입하는 제품 중에 공동구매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결정되는 대로 공동구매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라이딩은 아니지만 브랜드 meetup 행사 참석하면서 들었던 생각 좀 전해드렸고, 다음에는 인-, 안장 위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유자덕이었습니다.